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Seven Wonders입니다. 두 명부터 일곱 명까지 할 수 있는 전략 게임이고요. 일곱 개의 문명 중 하나를 맡아서 삼 시대가 끝날 때까지 승점을 많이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문명 보드입니다. 일곱 개의 문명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각자 A면이나 B면 통일해서 앞에 놓아둡니다. 자, 그 다음에 동전은 각각 삼 원씩 나누어 받습니다. 그 다음에 승점 토큰들은 옆에다가 잘 치워둡니다. 자, 그리고 일 시대, 이 시대, 삼 시대 카드를 인원수에 맞게 모아서 정리를 해둡니다. 자, 이때 요 삼 시대 카드의 경우에는 이렇게 보라색 카드가 있습니다. 길드 카드라고 되어 있는데 인원수보다 두 장 더 많게 뽑아서 어, 삼 시대 카드에 함께 섞어서 어, 덱을 만들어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시대가 되면 각 플레이어들에게 일 시대 카드 일곱 장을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각 플레이어들은 카드를 보고 어떤 카드를 쓸지 한 장을 뒤집어 둡니다. 자, 그러면 모두 한 장을 골랐다면 동시에 펼쳐서 이 카드를 사용한 다음에 남아있는 카드를 옆으로 넘깁니다. 일 시대, 삼 시대에는 시계 방향으로 자신의 왼쪽 방향으로 카드를 넘기면 되고요. 이 시대에는 오른쪽 방향으로 넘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여섯 장을 넘긴 다음에 이렇게 넘겨받은 카드 중에서 마찬가지로 또 보고 한 장을 골라서 사용하고 또 넘기고 넘기고 하는 식으로 해서 여섯 번을 합니다. 총 일곱 장의 카드 중에서 여섯 장을 사용하고 한 장은 버리면 일 시대가 끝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시대 역시 마찬가지로 이 시대 카드 일곱 장 가지고 여섯 번 돌린 다음에 삼 시대, 삼 시대도 일곱 장 나누어 갖고 여섯 번 한 다음에 게임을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 시대가 끝난 다음에는 전쟁, 어느 나라가 우세한지 전쟁에 대한 승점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 시대가 끝나고 난 다음엔 무력을 비교해서 승점을 체크합니다. 자신의 왼쪽과 오른쪽 사람을 비교하면 되고요. 무력은 여기 빨간색 방패가 있는 개수를 세면 되고요. 개수가 똑같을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개라도 많은 쪽이 승점, 어, 일 시대 때는 일 점, 승리한 쪽이, 그 다음에 이 시대가 끝났을 때 이 시대에는 삼 점씩 얻을 수가 있고요. 삼 시대가 끝났을 때는 이렇게 오 점씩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패배한 쪽은 무조건 마이너스 일 승점씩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총 세 번 삼 시대에 거쳐서 일 점 일 점, 삼 점 삼 점, 오 점 오 점 이렇게 승점 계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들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카드는 그냥 승점입니다. 자기 앞에 이렇게 내려놓으면 게임이 끝나고 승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일종의 자원입니다. 일종의 회색 카드하고 여기 갈색 카드는 자원이어서 이렇게, 이렇게 끼워두면 자기의, 어, 문명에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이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카드는, 어, 왼쪽이나 오른쪽 사람에게 자원을 빌릴 때 좀 저렴하게 빌릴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자기가 사용할 자원이 없다 라고 하면 왼쪽이나 오른쪽 사람에게 빌릴 수 있습니다. 이때 돈 이 원을 주고 한 자원을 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사용하게 되면 오른쪽 사람에게 해당 자원을 일 원에 빌릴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여기에서 사용하는 자원은 사라지거나 하지 않고요. 어, 그 다음에 몇 개라도 빌려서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플레이어도 마-, 마찬가지로 자신의 자원 쓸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놓아서 자기 앞에 점수를 쌓아가는 역할을 할 수도 있겠고요. 요거 초록색은 과학기술이어서 게임이 끝났을 때 높은 점수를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자, 또 어떤 게 있나 볼까요? 자, 이렇게 내려놓아서 점수를 얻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나는 이게 좀 이번에 필요가 없다 라고 한다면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내려놓으면 자신의 불가사의 하나, 둘, 세 개를 지을 수가 있는데 요 밑에다 넣어서 어, 해당 자원을 내고 밑에 넣으면은 해당 불가사의를 하나, 어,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게임이 끝났을 때 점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해당 불가사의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는 이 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버리고 삼 원을 얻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총 세 가지 방법으로 쓸 수가 있는데, 자신의 카드를 그냥 내려놓아서 스-, 어, 나중에 게임 끝났을 때 점수로 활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밑에 불가사의를 건설할 때 뒤집어서 놓는 방법, 그 다음에 카드 한 장 버리고 삼 원을 얻는 방법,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를 내려놓을 때 이렇게 왼쪽 위에, 어, 자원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해당되는 자원이나 돈을 내야 내려놓을 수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걸 내려놓았다 라고 한다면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다른 카드가 적혀 있는데요. 여기 오른쪽 아래에 있는 카드는 공짜로 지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 워크샵이라고 하는 카드가 내려져 있다면 다음에, 어, 이런 카드, 여기 오른쪽 아래에 있는 카드가 이렇게 있다면 이 카드는 여기 있는 자원 내지 않고 그냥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이렇게 연계되는 카드가 뭔지 잘 생각해서 나중에 카드를 고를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시대 카드 여섯 장, 이 시대 카드 여섯 장, 삼 시대 카드 여섯 장 이렇게 다 사용하고 나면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문명 이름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요 승점 있죠. 자, 전투에서 승리한 승점 또는 패배한 요 승점 계산하시면 되고요. 자, 돈은 삼 원당 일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불가사의에 보면은 이렇게 승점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불가사의에 있는 승점 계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카드에 있는 승점, 그 다음에 어, 노란색 카드에 있는 승점, 그 다음에 보라색 카드에 있는 승점, 그 다음에 어, 초록색 과학기술의 승점이 있는데요. 이 과학기술의 경우에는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세 종류의 점수를 합산해서 점수를 누적하면 되겠습니다. 자, 과학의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종류가 있고요. 자, 각 점수는 두 개면은 이 곱하기 이 해서 사 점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한 장이기 때문에 일 곱하기 일, 일 점, 이것도 일 곱하기 일, 일 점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세 개 세트, 이렇게 세 개의 세트를 모았다면 칠 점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두 세트를 모았다 그러면 또 칠 점 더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각각 어, 두 번 곱한 점수, 그 다음에 세트로 칠 점 이렇게 더해 주시면 어, 최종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세븐 원더스라는 게임은 각각의 문명에 대한 그 매력도 있지만 요 카드를 가지고 자신만의 테크를 타서 문명을 발전시킨다라는 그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상당히 많이 해보았는데요. 어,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다양한 테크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카드를 하나씩 드래프트, 그러니까 하다 한 장씩 골라가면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떤 테크를 탈 수 있을지 예상을 하면서도 서로 견제를 하면서 이렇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이 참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아주 쉽게 자신만의 점수를 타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 견제도 하고 상대방이 어떤 테크를 타는지 방해도 해가면서 자신의 문명을 갖고 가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명작이고요. 혹시 갖고 계신 분들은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븐 원더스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